전북 유일 청년협의체 없는 정읍, 이제는 바꿔야 한다. 존경하는 정읍 시민 여러분, 5분 자유발언의 기회를 주신 박일 의장님과 선배 동료 의원님 여러분, 그리고 이학수 시장님을 비롯한 공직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내장상동이 지역구인 김석환 의원입니다. 저는 오늘 정읍시 청년협의체 구성의 필요성을 말씀드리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지난 6월 12일 전북테크 비즈니스 센터에는 전북특별자치도 등이 주관한 전북특별자치도 청년간담회가 열렸습니다. 전북자치도 청년정책 담당자 및 정책지원기관 각 시군의 청년협의체 대표 등이 참석해 전북형 청년 유출입 대응 정책을 발굴하고 의견을 수렴하는 자리였습니다. 하지만 그 자리에 우리 정읍 청년들의 목소리는 전달되지 못했습니다. 그 이유는 단 하나, 전북자치도와 14개 시군 중 유일하게 정읍만 청년 참여기구가 없었기 때문입니다. 아울러 이번 주 금요일 전주에서는 전북자치도 시군 청년협의체 교류회가 열립니다. 이곳에도 우리 정읍 청년들의 이야기는 전달되기 어렵겠지요. 청년이 살고 싶은 정읍, 청년들이 꿈꿀 수 있는 도시를 바라던 정읍시의 캐치프레이즈가 머쓱해지는 장면이 아닐 수 없습니다. 정읍을 제외한 전북자치도와 14개 시군은 청년정책조정위원회, 청년정책위와 별도로 청년정책참여단, 청년협의체 등의 실질적인 참여기구를 구성해 운영하고 있습니다. 청년정책위와 협의체의 기능이 근본적으로 다르기 때문입니다. 청년정책위는 1년에 한두 번, 길어야 2시간 남짓 열립니다. 위원 중 다수가 나이 지긋한 국과장급 공무원과 지방의원 등이고 몇 명의 소수 청년만이 포함돼 청년 담당 부서가 주는 안건을 심의 의결하는 사무적인 역할을 합니다. 당연하게도 청년들의 목소리를 내기도 어려울 뿐더러 안건과 벗어난 이야기는 꺼내기도 쉽지 않습니다. 반면 청년협의체는 다릅니다. 청년만으로 구성돼 청년들 스스로 지역의 미래를 고민하고 정책을 만들며 문제를 발굴하고 조사해 개선합니다. 네트워킹을 통해 친분을 쌓고 서로 모여 임의단체를 만들어 청년 공동체 활성화 사업 등에 도전하기도 합니다.
광주광역시는 청년위원들이 발굴한 39건의 우수 정책을 시정에 반영하기도 하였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늘 말합니다. 청년이 곧 미래이자 희망이라고, 청년이 살아야 정읍이 산다고. 하지만 우리 정읍은 그 미래를 위한 최소한의 통로도 마련하지 못했습니다. 참여기구를 운영한 청년지원센터, 청년공간 등이 이미 오래전에도 붙어 있었음에도 말입니다. 희망과 미래가 되는 청년들의 목소리조차 새겨 들을 수 없는 도시에 과연 장밋빛 미래는 존재할 수 있겠습니까? 오늘 이 자리에서 정읍시 청년협의체 구성을 촉구합니다. 청년 기본 조례를 개정해 설치 운영 근거를 만들고 예산을 편성합시다. 이제는 청년에게 어깨를 내어주고 그들의 이야기에 귀를 기울여야 합니다. 청년이 정읍시가 내주는 안건만을 사무적으로 심의하는 게 아니라 정읍의 미래를 같이 만들어 나가도록 만들어야 합니다. 청년협의체는 청년이 우리 지역의 주체로서 존재할 수 있게 만드는 최소한의 틀입니다. 이를 만드는 것이 선택이 아니라 이제 의무입니다. 청년들이 모여 목소리를 내고 그 목소리가 정읍 곳곳에 울려 퍼져 진정으로 청년이 꿈꿀 수 있는 도시, 청년이 살고 싶은 정읍이 되길 기원하면서 이상으로 5분 자유발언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